자, 지금부터는 제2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학습하실 내용은 사물인터넷과 관련된 보안 부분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사물인터넷을 확장했을 때 어떤 문제점이 생기는지 한번 보면요. 자, 우리가 보통 이제 사물인터넷도 인터넷인 거죠. 사물 간의 인터넷이니까요. 네트워크라는 것이 구축이 되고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제 사물들의 정보를 주고받게 되는 거죠. 자, 어떤 네트워크의 유용성, 즉 유용하냐, 실용적이냐 하는 것은 결국 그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사람이 많으면 유용하고 실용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이런 주장을 한 분이 있습니다. 로버트 메칼프라고 하는 분인데요. 이분이 보는 시각에서 사물 인터넷 시대에는 더 많은 사물들이 연결되면 연결될수록 그만큼 우리의 일상은 더욱 편리될 것이다. 따라서 사물 인터넷의 가치는 사용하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연결된 사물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그 가치는 커질 것이다 라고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예를 들면 그림에 보이시는 왼쪽은 hub and spoke라고 하는 방식이에요. 가운데 센터라고 하는 소위 집중국, 중앙국이 있는 거죠. 중앙국의 대부분의 자원이나 아니면 이런 어떤 요소들이 모여 있어요. 여기서 각 지점이나 아니면 노드들에게 이제 그 필요한 부분들을 배분하죠. 근데 요즘은 어떻게 돼요? 어떤 커뮤니티를 형성을 해서 이제 메쉬로, 이런 왼쪽에 있는 것처럼 스타형 topology를 쓰는 게 아니라 메쉬로 서로 모든 지점들이 다 연결돼서 원하는 정보를 필요할 때마다 소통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구조를 갖게 되는 거예요. 자, 다양한 사물들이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그만큼 잠재적인 보안 위협은 커지고, 또 이런 의식을 하던 또는 의식을 하지 못하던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우리가 소통되는 정보 중에는 개인의 생활과 밀접한 개인정보들이 상당히 묻어서 전달될 가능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을 우리가 특히 유선일 경우보다 무선일 경우에 잠재적으로 무의식계에 있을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러니까 사물을 연결하고 그 사물들이 생성해낸 데이터를 처리하는 요소 기술들을 자체적으로 보안 기술로 캡슐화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함으로써 그 사물들이 갖고 있는 보안 취약성뿐만이 아니라 연결하는 과정에서 새롭게 발생할 수 있는 보안 위협까지도 우리가 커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사물인터넷과 보안 및 프라이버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했는데, 다양한 사물들을 다양한 요소, 뭐 sensing이나 네트워크나 아니면 뭐 운영체제나 또 플랫폼이나 아니면 기타 융합 기술들이 적용됐을 때 이런 다양한 요소 기술들을 활용해서 사물인터넷으로 연결하다 보면 그 연결하는 과정 중에서도 보안 취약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사물인터넷 적용 대상은 다양한 사물과 물리적인 공간, 가상 시스템까지 확대해 나갈 것이기 때문에 더욱 더 취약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그림을 보시면 사물인터넷의 적용 대상의 확대를 이제 시간과 공간과 그 다음에 대상이라고 하는 세 가지 측면에서 그림으로 나타냈는데요. 자, 우리가 시간적인 측면에서 살펴보면 뭐 출퇴근 시간이나 또 업무 중이나 아니면 주말에 뭐 가족들과 함께 쉴 때 이런 시간에도 어떤 사물 인터넷에 접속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장소라는 측면에서도 집이든 사무실이든 아니면 교통수단을 타고 이동 중이든 뭐 어디 쇼핑몰을 가거나 극장을 가든 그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또 sensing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대상은 여러분 자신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착용하고 있는 뭐 여러 가지 장치, 시계, 안경 뭐 이런 것들도 다 해당될 수 있고요. 그 장소의 자체에 고객을 위해 준비해 놓은 서비스 기기들도 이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많은 범위와 시간과 또 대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이 이것을 보안 위협으로부터 대응하고 방지하는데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해야 되겠죠.
자, 사물인터넷 서비스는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된 방식으로 보안이나 개인정보를 보장해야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려고 하면 상당히 뭐 신경 써서 봐야 할 부분들이 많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려워지죠. 사물인터넷 정말 우리가 보안 위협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거죠. 자, 대부분의 사물인터넷 장치들은 아무런 암호화 과정 없이 정보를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센서에게 암호화하는 기능까지 준다고 하면 센서가 어떻게 될까요? 커져야지 되지 않겠어요? 또 그만큼 일을 많이 하려면 에너지 소모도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자, 그 다음에 프라이버시 문제, 보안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은 그만큼 커지게 되겠죠. 만약에 뭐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사물인터넷 디바이스라고 하는 아까 이제 대표적으로 센서를 말하는데요. 상당히 제한적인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센서 자체가 강력한 보안 체계를 갖추기는 어려움이 따르겠죠. 이런 센서의 물리적인 크기가 작아서 그런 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컴퓨팅 파워, 컴퓨팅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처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리고 사물인터넷에서 데이터를 전송할 때 아주 뭐 복잡한 코드 구조를 갖지 않고 아주 단순한 그런 그 경량의 암호 알고리즘을 적용을 하고 또 mashup 보안할 수 있는 그 기술을 이렇게 개발해서 적용시키면 좋은데 아직은 조금 무리라는 거예요. 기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기술은 있지만 강력한 보안 체제를 갖추기 위해서 제품이나 서비스의 가격적인 이점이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면 그것을 적용하려고 하는 사업장이나 사용자가 줄어들 거 아니겠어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인 디바이스 센서가 판매하는 그런 마더라고 하는 그런 센서 장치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모션 쿠키를 이용을 해서 실내 온도나 사용자 움직임, 문 열림 이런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할 수 있는 그런 그 키트예요. 근데 이 키트를 가지고 이제 뭐 우리가 많이 이런 유사한 제품들이 지금 실제로 많이 사용되고 있죠. 이런 것들이 보안 기능이 높은 수준의 보안을 여기에 적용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뭐 센서 자체의 문제도 있고 가격적인 부분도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요.
자, 정보보호 패러다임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자고요. 자, 보호할 대상이 그전에는 PC나 모바일 환경이면 됐는데 이제 사물인터넷이 되면 가전, 자동차, 의료기기, 하여튼 모든 사물이에요. 그러니까 훨씬 많이 늘어났죠, 보호해야 할 대상이. 그 다음에 보호 대상의 특성을 보면 그전에는 고가의 고성능 기기를 운용하는 환경에만 신경을 썼으면 됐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뭐 고가든 저가든 뭐 크든 작든 이런 거 상관없이 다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자, 그럼 누가 보안을 할 것이냐? 그전에는 인터넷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보안 서비스 제공업체 ISP죠. 뭐 SK텔레콤이나 뭐 LG 플러스, KT 이런 것들이에요, 일종의. 그 다음에 뭐 보안 전문업체들 있죠. 뭐 안랩 같은 이런 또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용자가 이 보안에 신경을 썼어야 했는데 이제 사물인터넷 시대가 되면서 뭐 ISP나 보안 전문업체 이용자, 그다음에 제조사에 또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까지 다 이제 이 IoT 사물인터넷 먹이사슬 안에 있는 모든 요소들이 다 신경을 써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보호할 수 있을까요? 그 전에 PC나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보안 장비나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이렇게 연동시켜가면서 보안을 했어요. 네? 사물인터넷에서는 별도의 보안 장비도 필요하고 소프트웨어하고 또 구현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서로 연동도 시켜야 되지만 개발해서 사용하는 단계에서뿐만이 아니라 처음에 설계하는 단계에서도 이 사물 안에 보안할 수 있는 이 보안 개념을 임플란트 해야죠. 만약에 보안이 깨져서 공격을 당하거나 해킹을 당하거나 아니면 정보가 유출됐다 했을 경우에 기존 시스템에서는 뭐 단순하게 정보 유출과 금전 피해로 머물 수 있는데요. 이것도 어마어마하겠지만 이제 앞으로는 전체적인 시스템이 멈춰버리고 생명을 위협하는 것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vital 정보 같은 것들이 <clears throat> 제때 전달이 안 돼서 위급사항이 내 몸의 자체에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제 사물인터넷 보안이라는 게 무언지에 대한 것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잠깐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